아씨, 펄스 진짜. 아. 펄스 계단, 펄스 계단. 날개.
딸기 있다고.
네, 날개.
2층?
1층에서 들어왔네. 계단 사운드, 계단 사운드.
OpFor last stop standing.
나이스.
와, 나 우리 팀인 줄 알았는데. 개 깊숙한 줄 알고 무시하고 있었는데.
플랜트다, 플랜트, 플랜트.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나이스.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 이제야 3킬났네, 씨. 골목 말고.
아닌가?
골목 진입 말고.
아, 정문 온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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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되죠? 아!
최강 쪽으로는 아예 오지도 않고.
복수했어요.
최강 쪽 왔어요?
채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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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강.
오케이.
채강 둘. 야나랑. 어, 외부 창문 남아있다. 외부 창문 제가 볼게요.
하나 하고.
나이스.
아, 노스 안전해요. 오, 나이스.
OpFor last stop standing. OpFor located a bomb. Protect it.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킬. 뭐 어디 갔어?
홀로그램, 홀로그램.
아.
진짜
흥분했구나.
딸피다, 쟤.
나갔어, 밖으로.
나갔다. 주식, 주식, 주식.
You have entered enemy controlled area.
어, 코너 있네.
Leave now.
뭐야? 어디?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누가 주식이라 했지? <laughs>
<laughs> 아니, 주식을 달려갔어요, 방금. 딸피.
땅콩 도와주러 갈게요. 아, 근데 이거 드론. 아, 드론 2층에다가
Enemy drone is moving into position for scan.
나가지 말자.
아, 근데 잠깐. 뭐야? 이바나, 이바나, 딸피래.
이번에 부상, 부상, 부상.
나이스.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부상이래, 부상이래. 나이스. 이거 이겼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laughs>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하나 더 있다.
네.
어, 이쪽에 있다.
대처, 대처.
이거 금고로비? 금고로비.
금고 하나 있고.
네.
이거 돌아요.
금고 뒤로 돌아가요.
나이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뭐야.
Last 하나 어디에요?
몰라.
모르겠어. 한번 볼게요, 저도.
에코 cam 봐봐요, echo cam. 둘 중 하나 있을 건데.
오케이? 안 보여. 둘 다 안 보이네. 소리, 발소리.
서버실 같은데?
CCTV 쪽으로 발소리인데.
Blue 계단 쪽이다.
서버실. 대처.
됐죠.
잡았다. 이게 형 짜고 있는데. 나이스. 이거 이겼다. 질 수가 없다.
좀 맞았어요.
천천히 내려갈게요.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와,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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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진짜 딸피. 아, 반피다, 반피, 반피.
이러면 이겼다. 이러면 이게
드론 본다.
이 시국에 드론? 어? 어?
Friendly's victorious.
오케이.
아, 이거지.
Hostiles eliminated.
아, 이거 채팅 치고 싶다.
그니까. <laughs>
이지라고.
이거지. 아, 근데 저 미친놈이다, 쟤도. 저거 왜 들어오냐, 저거. 긁으면서 오든가, 차라리. <laughs> 이거지. 믿음은 이루어진다.
<laughs> 진짜 이겼네.
정말 뭐야?
정문 하나.
<laughs> 이걸 그냥 들어온다고?
정문가, 정문가. Nice.
보지도 않고.
쟤 거기 있다고요? 저 잡아. 죽었. 이걸 비겠지.
아, 맞다.
뭐야?
Op 4, last operator standing.
<laughs>
Last 여기 밖에.
유튜브 뭐야? 할 것도 없네요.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여기 벽 강화 또 안 했냐? 계단에 있다.
크레몰 몇 개 까는 거야? 예백 안 열렸죠, 아직.
아, 아니요. 여기 벽 열렸어요. 지금 제가 받고 있는데. 아, 씨, 칼립이네.
뒤에 썸마 열렸다. 복도 봐줘야 돼. 1층 그거 봐줘야 돼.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칼리 컷. 칼리밖에 못 잡았어.
아, 드론 부서졌다, 얘. 여기 있어, 정확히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Found the hostage.
어, 나이스.
아, 개피, 개피. 아니네.
근데 부상이라서.
많이 맞춘 것 같은데. 뒤졌다. 안 맞고 있어.
OpFor located a bomb.
부상, 부상.
Protect it.
아, 또 부상. 둘 부상인데. 아씨, 뭐야. 아, 왼쪽에 있었구나.
2층 가서. 예.
You have located a bomb.
아저씨 똥꼬 싸버리기 전에 빨리 올라가.
아니, 빨리 올라가면 안 돼, 여기.
아, 안 돼? 아, 나 일부러 나 내리려고. <laughs> 그냥 2층 먹고 위에서 싸야겠다.
왼쪽에. 나 뻔한 수를 쓰고 있어.
여기 없. 그냥.
2층에 누구 온다?
나이스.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어, 필이다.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어, 여기 있다. 오이, 씨발. 아, 총괄 타임.
2층에 있는 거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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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오릭스?
OpFor neutralized.
샷.
Mission successful.
로딩도 안 되는데 그냥 넘겨주지.
Drone has located a bomb.
알리바이 어지간히도 못 맞추네. 이렇게
뭐야?
됐어요.
Nice. 진입합니다. 112.
약간, 약간, 약간.
아우, 썩은
Stay close to me.
당구장 클 진입했습니다.
어디, 어디, 어디.
알리바이 shotgun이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아이씨.
Holy shit.
possession.
카베 100% 일로 온다 그냥. 그럴 줄 알았어.
Nice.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어우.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다리.
잠깐만.
Kapkan is, there's one outside there, there's one inside the site.
Nice.
It's on the left, on the left. It's tight, tight left, like, in that door.
문 옆에 있나 본데요. 맞네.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side, last side, side, side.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 씨발?
사이트 하나 있다고?
나 죽이러 오나? 나 죽이러 왔다.
네, 하키라 나왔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하키라 나왔어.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복도로 돌아오면 봐주지.
안 돌아오네?
여기 이렇게 여기 왔어.
돌아와. 돌아온 거 캠 깨진 거야? 볼 수 있어 아직도?
없어, 없어. 드론 없어요.
Nice.
오케이.
Op 4 eliminated.
또 있어.
Friendly mission successful.